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검 해설입니다. 오늘 저희가 주목할 소식은 12.3 비상 선포 당시 국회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군 병력을 출동시킨 혐의 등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여인형 전 국군 방첩사령관의 갑작스러운 입장 변화입니다. 그동안 혐의를 부인해오던 여전 사령관이 법정에서 크게 후회하고 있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는 비상 선포 7개월 만에 나온 발언이라 그 배경과 의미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전 사령관의 이러한 태도 변화는 크게 몇 가지 이유로 분석됩니다. 추가 구속영장 발부. 그는 지난달 30일 위증 혐의로 추가 구속영장이 발부되면서 심경의 변화를 겪은 것으로 보입니다. 본인의 설명에 따르면 추가 구속영장 발부로 국민과 재판부의 뜻이 무엇인지 느끼게 됐다고 합니다. 특검 수사 본격화. 그를 둘러싼 특검 수사도 본격화되면서 혐의 부인보다는 선처를 호소하는 쪽으로 전략을 바꾼 것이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여전 사령관이 밝힌 내용은 충격적입니다. 그는 돌아갈 수 있다면 단호하게 군복을 벗겠다고 결단해 지휘 체계에서 벗어났어야 했다고 자책했습니다. 과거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평시 계엄이 불가능함을 건의했지만 역사적 퇴보를 막기에는 부족했다고 인정했습니다. 또한 그는 군은 군통수권자의 갑작스러운 계엄 선포로 불가선 시간 동안 의지 없는 도구로 쓰였다며 윤 전 대통령을 직접 겨냥하는 발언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 더 이상 증인 신문을 통해 사실관계를 다투는 것을 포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법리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검찰 측이 신청한 증인은 주로 여전 사령관에게 불리한 증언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에 대한 반대신문 절차를 포기했다는 것은 본인이 무죄라거나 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주장을 더 이상 하지 않겠다는 의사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자신의 행위에 대한 온전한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한다는 입장을 내비친 것입니다. 다만 명령에 따른 방첩사 부대원들은 선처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특검 해설이 이 상황을 분석해보면 여인형 전 사령관의 이번 발언은 늦었지만 상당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는 계엄 선포 전부터 내란을 함께 모의했다는 의혹을 받아왔고 비상계엄 준비와 실시 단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명백한 내란의 주요 임무 종사자임이 틀림없습니다. 과거에는 선관위 서버를 빼돌리려 했다는 혐의에 대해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부인했던 것과는 180도 달라진 모습입니다. 이번 발언이 법리적으로 자신에게 유리한 위치를 점하기 위한 전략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직접 지휘를 했던 사람으로서, 그리고 비상계엄이 결코 우발적이거나 즉석에서 선포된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 준비되고 군인사 조정까지 거치며 치밀하게 기획된 것임이 하나둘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그의 반성적인 발언과 증인 신문 포기는 어느 정도 반성에 대한 진정성을 보여줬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입장입니다. 여인형 전 사령관을 비롯한 당시 부하들이 뒤늦게나마 후회하고 뉘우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정작 윤 전 대통령은 이 모든 상황에 대해 전혀 입장을 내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국민들이 진정으로 기다리는 것은 윤 전 대통령의 진심 어린 사과, 즉 자신이 잘못했다는 그 말을 듣는 것일 겁니다. 여인형 전 사령관은 결국 자신이 12.3 비상에 가담했던 부분에 대해 법리적인 판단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의 뒤늦은 후회와 책임 통감은 어쩌면 앞으로 이어질 특검 수사의 중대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특검해설 채널은 이 사건의 진행 과정을 더욱